커피를 사랑하는 많은 사람들과 커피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모바일 속 작은 카페 헬로커피 앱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헬로커피는 위치 기반 서비스를 통해 언제, 어디서, 누구와 어떤 커피를 마셨는지 기록하고 공유하는 감성적인 SNS 서비스입니다. 카페인에서는 내가 방문한 커피 전문점, 마셨던 커피, 함께했던 사람을 기록할 수 있는데요. 내 주변 카페 정보와 최근 방문한 카페 정보를 한눈에 살펴볼 수 있습니다. 또한 나의 커피 일기를 쓸 때마다 다양한 스탬프를 획득하고 슈퍼커퍼로 등록할 수도 있고 다른 사람이 남긴 커피 일기를 공유할 수도 있습니다. 왼쪽 상단의 지도 버튼을 눌러주시면 현재 내 주변에 가까운 커피 전문점들의 위치를 카페별로 찾으실 수 있습니다. 이제 헤매실 필요 없이 원하는 카페를 쉽게 찾아가실 수 있습니다. 또한 top class 메뉴에서는 어느 브랜드에서 어떤 커피가 가장 인기 있는지 순위별로 볼 수 있습니다. 오늘은 어떤 브랜드 메뉴가 인기가 좋은지 찾아보는 재미가 있을 것 같은데요. 커피 마니아들에게 꼭 필요한 앱, 매력 만점 커피 SNS 서비스 헬로커피였습니다.